안녕하세요. 3월 11일 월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45절 말씀을 통해 인자가 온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32절부터 34절까지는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과 부활에 대한 세 번째 예고 내용입니다. 32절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여기서 올라가다라는 표현은 요단의 낮은 곳에서 산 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공간적인 이동의 의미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마치 우리나라에서 어느 곳에서든지 서울로 향하는 것을 올라간다라고 표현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지난 11월까지 있었던 춘천은 위도로도 그리고 해수면으로부터의 높이도 서울보다 높지만 서울을 향해 올라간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처럼 예루살렘에 대해서도 이와 비슷한 개념이 적용되는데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영적 순례의 의미를 담아 올라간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보다 앞에 서서 가셨는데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놀라고 두려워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들은 예수님께서 앞서 가시는 것을 보고 놀라고 두려워했던 것일까요? 당시 예루살렘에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위험한 인물로 여기고 잡고자 하였습니다. 그런 시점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끌고 앞서 가시는 거침없는 모습을 보고 일으킨 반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수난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33절과 34절 말씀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33절에 보라라는 말을 통해 이 말씀이 중요함을 부각시키며 제자들로 주목시키고 있습니다. 앞선 두 번의 예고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당할 일을 밝히셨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올라가노니 라는 말을 하심으로써 제자들도 자신이 당할 일에 동참해야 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하여 먼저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1차적인 책임이 있는 자로 말씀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마태복음 2장 4절에서도 헤롯을 도와 예수님을 대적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이제 이들은 예수님의 죽음에서도 장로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대적하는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준다는 것은 예수님께 법적으로 사형을 선고할 총독 빌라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 34절에 나열된 가혹행위들은 이방인 군인들의 행동으로 이들은 예수님께 능욕과 침뱉음, 채찍질과 죽음, 이 네 가지의 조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고는 이사야서의 고난당하는 종의 모습을 연상시키게 됩니다. 끝으로 예수님께서는 3일 만에 살아나실 것, 곧 부활에 대해서 예고하십니다. 이는 9장 31절의 두 번째 예고에서 하신 말씀과 동일한 것입니다. 이러한 예고에 대해 두 번째 예고에서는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했던 제자들의 반응이 나타나고 있지만 오늘 본문의 세 번째 예고에서는 그 어떤 반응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아직도 이 예고에 대해 깨닫지 못하고 단 시일 만에 다시 말씀하시는 것으로 인해서 또 저 얘기신가 하며 어떤 반응도 나타내지 않은 듯 합니다. 이들은 이 예고에 대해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었음을 그 다음에 이어지는 사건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고 후에는 제자들이 자신들 간에 누가 크냐 하는 논쟁이 있었고 오늘 본문에서는 세 번째 예고에 이어 가장 높은 지위를 바라는 두 제자, 야고보와 요한의 요청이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깨닫지 못함을 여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메시아에 대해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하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고난과 죽음보다는 부활의 영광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왕위 등극을 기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세 번째 예고를 하시기 전에 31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먼저 된 자가 나중된 자라는 경구는 제자들 간에 베드로에 해당하는 것으로 착각한 듯 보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왕으로 등극하실 예루살렘이 가까워지는 시점에 그동안 첫째 자리를 독점해왔던 베드로가 나중으로 밀려난 상황에서 그들은 지금이야말로 첫째와 둘째 자리를 확보할 최적의 기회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이 두 제자의 요청의 의미를 알지 못한다라고 지적합니다. 그들이 요청하는 우편과 좌편은 미래에 속한 것이고 이를 위해 현재 그들이 감당해야 할 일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일을 전제하시며 그들에게 도전적인 질문을 하십니다. 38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여기서 잔과 세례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결과로 주어지는 고난과 죽음을 상징합니다. 특히나 잔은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에서도 나타나 있어서 예수님께 닥칠 고난과 죽음이라는 점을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이 두 제자도 이 잔과 세례라는 말이 이런 의미라는 것을 인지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예수님께 할 수 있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 두 제자의 답변은 진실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들은 마지막 만찬 직후에 부인하지 않겠다라는 베드로의 선언에 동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실제 죽음의 위협 앞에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치고 맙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질문 앞에서 자신들이 누리게 될 영광만 바라보느라 앞서 있게 될 고난과 죽음의 심각성을 깊이 생각지 못한 채 성급한 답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를 준비하기 위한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를 하시는 예수님의 곁에 있으면서도 기도를 하지 못한 채 자고 있었고 그 결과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답변을 긍정적으로 확인해 주십니다. 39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동참하게 될 것을 아셨습니다. 하지만 이어 말씀하시는 것에서 이 고난과 순교가 우편과 좌편의 영광을 확보하는 수단이 될 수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40절 말씀입니다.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20장 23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영광의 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예수님의 소망이 아니라는 선언은 그 자리에 대한 그들의 요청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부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의 절대적인 권위를 강조하는 데 있습니다. 사람에게 주어질 특권과 형벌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제자의 요청을 듣고 나머지 10제자가 화를 내는 것은 예상되는 반응입니다. 특히나 베드로의 분함이 가장 강력했을 것입니다. 자신이 누려왔던 첫째 자리를 두 제자가 대신 차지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러 그들의 관심이 하나님의 가치관과 얼마나 어울리지 않는지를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의 가치관의 본보기로 이방인의 집권자들과 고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방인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조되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람의 뜻을 따라가는 자를 대변합니다. 이들은 높은 지위에 있는 자가 낮은 지위에 있는 자들을 군림하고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43절 전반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여기서 너희는 앞에 이방인과 명확한 대조를 이루는데 이는 제자의 길이 세상의 길과 구분되어야 함을 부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가치관과 완전히 다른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말씀하십니다. 43절과 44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로 인정받는 자는 권세를 부리는 자가 아니라 앞서 10장 15절을 통해 말씀하신 것과 같이 어린아이들처럼 낮아져서 섬기는 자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제자가 요청했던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종은 앞서 말한 섬기는 자보다 더 낮은 노예 신분을 뜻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없으며 오로지 다른 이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자로서 세상의 가치관으로서는 가장 낮은 지위입니다.
이러한 가치관은 세상적 가치관 아래에 있던 자들에게 도무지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뒤이은 결론은 제자들이 이 가치관을 받아들이는 것이 얼마나 당연한 것인지를 부각하고 있습니다. 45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의 결론으로 자신을 모본으로 제시합니다. 이 결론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전반부에서는 예수님께서 최고의 왕적 권위를 가지고 섬김을 받으실 것으로 인정되는 인자의 섬김을 말씀하십니다. 곧 영광 가운데 보좌에 앉으셔서 온 세상을 통제하실 인자이신 예수님께서 당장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극히 낮아지셔서 종의 모습으로 섬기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생님이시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섬김의 삶을 사셨다면 제자들은 그 본을 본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리고 후반부에서는 이러한 모범의 영역을 뛰어넘어 기독론적 진리를 밝히고 있습니다. 곧 예수님은 자신의 섬김의 최종 결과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는 것이라고 밝힙니다. 여기서 대속물이란 노예를 해방하기 위해 치르는 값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죽음은 죄의 노예 상태에 있는 많은 사람을 죄로부터 해방하기 위해 지불한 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기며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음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삶을 따라 섬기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스스로를 높이려 하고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섬기신 것과 같이 스스로 낮아져서 섬겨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전파하는 성도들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의 수난 예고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영광을 얻고 자신들을 높여주기를 구하였던 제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삶을 따라 하나님의 가치관대로 스스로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되는 믿음의 백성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섬김의 모범을 보이신 우리의 왕이며 우리의 구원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아까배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